홍시는 나무에서 내려와 잠시 숨을 고르고 곶감은 바람 속으로 걸어 들어간다. 감은 늘 그렇게 사람의 시간을 닮은 과일이다. 가을 끝자락 가지에 매달린 감은 서두르지 않는다. 햇볕이 충분히 들 때까지, 찬바람이 조금 더 매서울 때까지 묵묵히 자신의 차례를 기다린다. 그러다 어느 날 손끝에 닿으면 사르르 무너지는 홍시가 된다. 말 한마디 건네지 않아도 어머니의 부엌 냄새와 겨울 초입의 정오가 함께 떠오른다. 하지만 감의 진짜 성품은 떨어진 뒤에 드러난다. 깎이고 묶이고 마루 끝이나 처마 밑에 줄지어 매달린다. 추위와 바람 앞에서 자신을 천천히 비워내며 단맛 하나만 남긴다. 그렇게 곶감은 견딘 시간만큼 깊어진다. 겨울 과일의 효자라 불리는 이유를 감은 굳이 설명하지 않는다. 비싼 말도 화려한 빛깔도 없이 한철을 온전히 내어준다. 아이에게는 간식이 되고 어른에게는 추억이 되며 명절 상 위에서는 집안의 체면까지 지켜낸다. 홍시는 지금의 나를 위로하고 곶감은 오래된 나를 다독인다. 쉽게 무르지 말라고, 너무 빨리 달아오르지 말라고. 감은 말없이 가르친다. 사람도 언젠가는 홍시처럼 부드러워졌다가 곶감처럼 단단해지는 법을 배운다. 그래서 겨울이 오면 나는 감을 먹는다. 과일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한 해를 정리하는 마음을 천천히 씹는다.